된장 간장 고추장 우리 할매 막장 청국장에 보리밥 쓱쓱 비벼 먹고 집집마다 모셔온 장맛으로 사네. 우리 엄마 손맛도 장맛일세. 해주 같은 내 얼굴도 내 몸에 핀 소금꽃도 장맛으로 살았네. 밥심으로 살았네. 이게 다 먹고 사는 일이야. 장맛도 달라 추억도 달라 어머니의 손맛이 그리움이야. 어머니는 그리움이야. 장맛도 그리움이야.
서울로 이제 결혼을 해서 서울에 직장이 가지자 갖고 신랑이 왔는데 엄마한테서 된장을 퍼오잖아요. 그러면 이 된장이라는 게 주는 사람은 쑥 항아리가 끓어. 근데 저는 조금밖에 안 돼요. <laughs> 그래서 이사 와서 서울에 와서 한 2년 정도 있다가 엄마 보고 엄마가 계량하는 곡을 그대로 그 동네 방앗간에 가서 뭐 저울을 좀 달아라. 그렇게 해서 이제 제 엄마의 레시피를 만들어서 한 개씩 만들어 보기 시작한 거예요. 아파트에서 아기가 그때는 갓난했었어요. 그때는 뭐 그렇게도 잘 모르고 그냥 만들어서 장을 조금씩 만들어 보고 했던 게 여기까지 오게 된 거죠. <laughs> 이거는 좀 잘 자란 늦게 이제 이렇게 토종콩으로. 김천에 있는 저희 친구한테서 이게 농사 직접 지어서 집안 대대로 이 씨앗으로 쓰신대요. 수입콩은 기름 성분이 좀 많고 우리나라 콩이 단백질이 많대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메주 쓰기가 딱 좋고 수입콩은 지질이 많다 보니까 지질이 많으면 왜 발효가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기름 하는데 쓰기 좋다는 그 정도 제가 알고 있습니다. <laughs> 보통은 제가 목욕탕에서 쓰지만 오늘은 <laughs> 많지 않으니까.
와, 냄비 엄청 크네요.
이게 이제 들통인데 지금 이걸 잘 안 팔아요. 그래서 이제 이걸 쓰는데 요즘 쓰된 두통쓰는데 저는 이제 삶으면서 찌는 방식을 써요. 왜냐면 이제 물에 계속 삶으면은 이제 수분이 많으니까 이렇게 삶으면서 찌니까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거를 쓰기도 하는데 이거는 이제 제가 처음으로 공개하는 게 너무 많아. 나 나중에 책 쓰려고 그랬는데 제가 이 산말이라는 다리를 잘랐어요. 그러면 콩이 왜냐하면 삶으면 달달해지잖아요. 그럼 잘 타요. 그럼 콩도 탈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거는 이렇게 먼저 삶고 찌듯이 그렇게 쪄요.
그래서 저는 콩을 불리지 않습니다. 생콩으로. 그리고 콩 빡빡 씻을 필요가 없으세요. 뻑뻑 끓이면 콩 껍질 벗기니까. 만약에 압력밥솥에 꼭 해야 된다면 삶으면은 너무 물러지거든요. 그러니까 물을 많이 먹잖아요. 밑에 있는 게. 그러니까 산발이 이렇게 찜기를 깔고 쪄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메주 할 적에는 제가 그냥 시간상 정성을 좀 들여서 삶으라 하고요. 청국장은 쪄서 그 압력밥솥에 쪄서 하라고 해요.
아,
서너 번만 씻으면 돼요. 이 거품이 사포닌이거든요. 그래서 콩이 이게 거품이 되게 다른 것보다 많이 나와요. 씻으면. 물만 깨끗이 나오면 돼요. 예, 저희 집에 오면 요거 있는 거 보고 웃어요. <laughs> 그래서 전에 그 장 유네스코 올라가면서 그때 이제 한 시간 콩을 제가 4.5리터를 썼거든요. 그러니까 물을 1.8배로 보통은 쓰는데 그냥 2배로 쓰시면 돼요. 가정에서는.
곱하기 2.
예, 곱하기 2. 없어요. 오히려 더 너무 더. 그러고는 이제 제가 뚜껑 닫아. 그리고 이제 센 불에서 30분 끓이면서 끓어올리면 뚜껑을 열어줘야 돼요.
예.
넘치니까. 그죠? 이걸 반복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중불에서 30분.
그 뒤에는?
그 다음에 제일 약불에서 한 4시간, 이렇게 5시간 정도.
예.
4시간에서 5시간 정도.
음.
물러질 때까지. 넘치지만 안 하게 해주면 돼요. 센 불에 할 적에는 정말 그래야 돼요. 그래서 그게 이제 좀 힘들 수는 있겠지요. 그리고 이제 밤에 삶을 때 주의해야 되는 거는 집안에 수증기가 차잖아요. 수증기가 안 빠져나가면 저 화재 경보기가 울려요. 왜냐면 얘들 습기를 연기로 오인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laughs> 두 번이나 그런 적이 있어요. 겨울에. 그래서 이제 그런 거 할 적에는 꼭 문을 열어놔 놓고. 제가 봤더라. 제가 좀 전에 한번 뒤적거려서 이제 여기서 바로 찍어도 되고 뜸 들여도 뜸 들이면은 좀 더 익어져요.
요렇게 조금 더 물러도 되고 시간이 없으면 이렇게 덜어서 물기를 잠깐 빼준데, 지금은 물이 없거든요. 수분이 위에. 이렇게 해서 이게 이제 3kg 조금 더 나올 수 있으니까 3등분 나눠서, 그래도 보통 그렇게 하면은 3kg 바로 뜨거울 때 식으라고 하라고 하는 이유가 절구에는 힘을 많이 받잖아요. 근데 여기는 힘이 안 받고 그리고 좀 빨리 해야 되니까 그 사이에 많이 식어버리더라고 해보니까. 그래서 이게 이제 근데 제가 한 20년 전에 보통 요 정도 그렇게 찍혀야죠, 저는. 비닐으로 깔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이런 락앤락 통 같은데 자기가 원하는 사이즈로 만드셔도 돼요. 이렇게 처음에는 빵 그거 성형하듯이 이렇게 두드려 주세요. 그래서 내 방향으로, 내가 보는 방향으로 계속 두드려 가면서, 근데 계속 벌어지거든요. 벌어지니까 이제 어느 정도 성형이 돼서 가스가, 공기가 청이 빠지면 여기를 잡으시고 두드려서, 그래서 이제 모양을 잡으셔야 되는 거죠. 여기가 힘이 벌어지면 계속 벌어져요. 그래서 하면서 이제 지금 너무 높잖아요. 그래서 약간 더 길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밑으로 좀 두드려 주세요. 내가 원하는 대로 해도 돼. 안 붙으면 손으로 이렇게 좀 붙여주세요. 그래서 바깥에서 안쪽으로 계속 굴리듯이 이렇게 오면서 이제 두드려 주시고, 야, 옆에도. 볏짚이 있으면 깔아도 되고 없으면 그냥 바로 말리셔도 돼요. 근데 맨바닥에다가 하시면 안 돼요. 바람이 밑으로 통해야 돼요. 나중에 이거 그대로 쓸 거니까. 이렇게 해서 그리고 문 앞이니까 좀 시원하잖아요.
아,
이렇게 놓고 이제 여기서 한 1시간쯤 지나면 또 요렇게 밑에 있는 부분이 공기가 정체되지 말라고 하는 거야.
음,
거기가 정체가 되면 수분이 생겨요. 그냥 우리 플라스틱 바구니 있잖아요. 그거 써도 돼요. 이게 밑에 땅에 딱 붙지 않게만.
겉면이 이제 꾸덕꾸덕하게 마르면 이런 이제 박스를 하나 준비를 하세요. 보통 이제 소도 한 말 이게 이제 8개 한번 5개 정도 나오면 사과 박스 같은 거 하나 하셔도 돼요. 이렇게 접어가지고 하는 거죠. 그렇지. 붙으면은 안 돼요. 붙으면은 이제 그 자기들끼리 얘들이 아주 수분 많이 갖고 있잖아요. 수분이 있으니까 그렇게 띄워놓고 백즙이 이제 많으면 이런 사이사이에 저 붙지 말라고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넣어 놓으면 돼요. 짚을. 그죠? 요렇게 들고. 그래서 이제 여기가 작은 것도 낫고 그냥 이쁘게 안 하셔도 돼요. 요렇게 이제 면포 덮으시고요. 요게 이제 곰팡이가 필 때 온도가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요 온도가 메주가 34도일 때가 되게 좋대요. 그래서 있으면 이런 거 비싼 것도 있지만 한 10,000원 정도짜리도 있어요. 그런 거 하나 사면 이 줄이 달리는 걸 사셔야 돼요.
아, 줄이 달려있는 거.
예, 이게 안에 대해서 뭐 이게 온도가 얼마인지 올라가 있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 줄이 있는 온도계를 요 사이에 요 안에 열을 재는 거죠. 예, 열을 재기 위해서 여기에 이어 놓으시고, 전기장판 있으면 요거 쓰시고 없으면은 집에서 큰 장판 있죠. 그걸 쓰시면 돼요. 이게 보통 이 박스 정도면은 요 정도만 되기도 해요. 요는 미니 장판 같은 경우는 고온에다 놔놓고요. 그냥 쓰는 전기장판 같은 경우는 한 1도에서 2도 정도 잘 싸매가지고 자기 집에서 제일 따뜻한데 이게 거기다가 보통 이제 저는 안방에다 놔놔요. 그렇게 해서 한 24시간 동안은 그냥 이대로 놔주세요. 한 하루가 지나고 난 뒤에 열어보시면 이제 곰팡이가 조금 이렇게 하얗게 피어 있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 다음부터는 12시간에 한 번씩 위아래로 바꿔주고, 만약에 이제 이 온도가 확 올라갔다, 40도까지 올라가 있으면 12시간이 안 됐는데도 한 번 건조를 시켜, 공기를 순환시켜주고 온도를 좀 낮춰주시면 돼요. 제일 신경을 써야 되는 시간이 만들어서 3, 4일 내지 일주일 사이에 꾸덕꾸덕 말릴 때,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수시로 가끔씩 봐주면 돼요.
어머니는 그리움이야. 정맛도 그리움이야.
어머니는 그리움이야. 장맛도 그리움이야.